엑스코는 항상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대구 종합무역센터를 시작으로 이천일 년 지방 최초의 전시 컨벤션 센터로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천십일 년 확장과 이천이십일 년 동관 전시장 개관을 거쳐 연간 백이십 건의 전시회와 천오백 회의 컨벤션이 개최되어 삼백만 명이 엑스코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늘 여러분의 어제와 함께했던 엑스코가 이천이십오 년 창립 삼십 주년 글로벌 전시 컨벤션 센터로 도약합니다. 두 번의 확장을 거쳐 일 층 전시면적 삼만 제곱미터의 공간을 품은 엑스코의 달라진 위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넓어진 공간만큼 확대되는 전시회 규모, 급변하는 산업 환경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으며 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과 판로 개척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전시장뿐만 아니라 최첨단 시스템이 결합된 공간으로 재탄생한 엑스코. 최고의 시설에서 성공 비즈니스를, 넓어진 공간, 높아진 경쟁력으로 엑스코는 지역 경제 발전을 이끌어갑니다. 대구 오십 년 미래 번영을 위한 산업 발전의 플랫폼. 지역 기업의 판로 개척에 앞장서며 지역 경제 활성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대구로 대구로 어, 많은 기업들이 와 주실 것을 거듭 당부 말씀드립니다.
메타버스 시대에 대응하며 시공간을 초월한 산업 교류의 장을 제공하고 지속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엑스코는 여러분의 내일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제는 전시 컨벤션 행사를 넘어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한 공간으로 거듭납니다. 기쁨과 환희가 있는 대구를 대표하는 문화관광 랜드마크로서 오늘을 함께하는 엑스코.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전시 컨벤션 센터 엑스코.
Green.
Wonderful. Nice. Cultural.
I love fashionable.
Amazing.
Amazing. Wonderful.
엑스코. 감동과 행복을 선사하는 여기 엑스코가 여러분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을 함께하겠습니다.